안녕하세요. 초리네입니다. 오랜만이죠? 여름 잘 지내셨나요? 초리는 여름 잘 견뎠습니다. 오늘은 초리 이야기를 할게요. 12살 초리는요, 매우 얌전하고 조용하며 까칠합니다. 고집은 또 진짜 세요. 간식도 지 좋아하는 것만 먹어요. 그런 초리는 8살 늦은 중성화를 했습니다. 자궁축농증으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요. 중성화 이후 급격하게 살이 찌기 시작했습니다. 6.5kg로 같은 견종에 비해 마른 체형이던 초리는 11kg까지 살이 쪘어요.
초리야 잘 자.
이때는 저는 몰랐습니다. 초리가 많이 아팠다는 것을. 멍게 껍질 빨래집게를 삼켜서 큰 수술을 하고 난 후에야 쿠싱 증후군이라는 걸 알았어요. 평생을 매일 약을 먹고 호르몬을 조절해야 하는 질병입니다.
<laughs> 약 먹었어. 보세요, 초리.
나의 작은 천사에게 이런 큰 병이 생길 거란 건 생각도 못했죠. 초리는 쿠싱을 3개월 앓은 후에 에디슨 증후군으로 바뀌었어요.
아니 지금도 고기 같은 거 많이 먹어서 그렇다고 하긴 했는데.
그 저기 안 아프게 하는데 약 들어가면 또 오해가 하더라고.
쿠싱은 당류 코르티코이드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는 병이고, 식욕이 과다하고 살이 찌고 피부가 얇아지는 이런 질병이고, 에디슨 증후군은 반대로 당류 코르티코이드 호르몬이 부족한 질병입니다.
옳지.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아니, 쉬다 나서 보자.
식욕이 저하되고 그래서 입맛이 없고
하고 나서까지도 그러네.
미안해, 미안해.
먹질 않으니 탈수가 오고 그러다가 안 좋은 결과까지 이를 수 있는 그런 질병이에요.
원장님 왜 그랬어요, 그치?
너무 무서워.
아니 안 그래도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보자, 보자, 보자. 괜찮아.
한 개만인가요, 진짜?
네. 네. 무서워.
쿠싱은 식욕이 과다하다면 에디슨은 식욕이 저하되는 완전 반대되는 질환이죠.
그때도.
이게 약이 들어가고 나면 좀 진해요.
초리는 이 두 질환을 모두 겪었습니다.
기분 나쁘니까 저것도 됐습니다.
초리는 지금 에디슨 2년차로 35일마다 주사 처방을 받고 있어요.
너가 주사기로 막 원래.
아니 옛날에 진짜 이런 거 아예 없었거든요.
어. 요즘도.
초리야, 자 가서 앉아.
제때 치료하지 못하면 식욕 저하로 탈수를 앓다가 사망까지 갈 수 있는 진짜 무서운 질환이에요.
초리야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저기, 옳지. 거기 앉아. 초리 여기 앉아. 초리 여기 앉아. 옳지, 거기 앉아.
잘 먹어야 하는 초리는 식욕이 워낙에 잘 없어서 식탐이 없어서 일반 건식 사료는 잘 안 먹었었어요.
초리 앉으세요. <laughs> 발 대는 것 봐. 이거 줄까? 하이독 줄까? 초리 좋아하는 거지 이거.
그래서 그것을 중단하고 지금은 기호성과 영양을 모두 갖춘 하이독 화식으로 바꿨습니다.
옳지. 아이고 예쁘다. 우리 초리 예쁘다. <laughs> 다 찍은 거 아닌데 아직. 자, 이거 볼까? 자, 요거는 관절하고 다이어트에 좋은 거지? 자, 콩아씨, 초록잎, 홍화, 글루코사민, 우슬 요런 거 들어있어서 초리가 좋아하는 거 많이 들었네. 하루에 4팩씩.
양배추, 닭가슴살, 키노아, 당근, 새송이, 브로콜리, 고구마 등이 함유되어 있어요. 하이독만의 특허 제조 공법으로 고기 본연의 맛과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였습니다. 피부로 고민하는 아이라면 케어브이 알러프스킨 추천합니다. 초리는 알러프스킨 급여 후 지간염 재발은 없습니다.
요건 양이 많이 들었네.
저탄수화물, 저지방, 고단백으로 체중 조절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일로 와봐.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으로 기호성 또한 최고예요.
그 알갱이들이 다 하나하나 있네.
보이시나요? 하이독은 수의사의 처방에 따른 영양사에 최적화된 영양 설계 화식입니다.
이렇게. 요거는 홍합인가?
단연 최고라고 할 수 있겠죠. 하이독 화식은 일반 화식, 처방식, 다이어트, 관절, 구강, 장, 혈당, 당뇨, 췌장, 심장, 노령견 등 다양한 영양 처방식으로 우리 아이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급여할 수 있어요.
촬영해야 되는데 다 먹었어. 씨.
전문 상담사와 상담 후에 아이 건강에 맞춰서 급여하시면 됩니다. 쿠싱으로 체중 증가와 피부 지간염으로 고생하고 있는 초리는 일반 영양식, 피부, 다이어트식 번갈아 가면서 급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11kg까지 나갔던 몸무게는 지금 7.5kg까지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요. 지간 피부염은 정말 재발 없이 깨끗하게 좋아졌습니다. 이게 제일 좋아요. <laughs> 늘 기운 없던 초리는 다시 활기찬 초리로 돌아왔습니다. 물론 35일마다 주사 처방은 받고 있지만 평생 맞아야 하지만 따로 영양 관리 없이 하이독 화식으로 건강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옳지. 아이고 덥다.
다시 건강해진 초리와 행복한 하루하루 보낼 수 있어서 지금 정말 행복합니다. 캠핑과 여행 다시 초리와 함께 하려고 하는데 우리의 추억 여행 계속 함께 해주실 거죠? 그럼 구독과 좋아요.